내담자 소개. 김수현은 중학생으로 최근 학교 생활에서 잦은 갈등과 충돌을 일으키며 주목을 받게 되었다. 겉으로 보기엔 공격적이고 반항적인 모습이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정서적 상처와 결핍이 존재한다. 이러한 이유로 김수현은 청소년 상담센터 일삼팔팔을 방문하게 되었고 김소윤 상담사와의 만남을 통해 상담이 시작되었다.
수연아, 요즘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자주 다툰다고 들었어. 선생님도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 그래서 오늘은 우리 둘이 조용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 지금 너가 어떤 마음인지, 그리고 왜 그런 행동이 나왔는지 같이 천천히 억지로 말하지 않아도 되니까 너가 준비된 만큼만 나눠줘도 좋아.
그냥 다 짜증나요. 말 거는 것도 싫고 쳐다보는 것도 싫고 그냥 다 건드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많이 힘들었겠네. 그런 마음이 들 때 사람들은 무언가 정말 많이 쌓였기 때문이거든. 수연아, 오늘은 특별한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 자유연상 기법이라고 들어봤니? 지금 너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어나 감정을 그냥 편하게 말해보는 거야. 좋고 나쁘고 따지지 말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숨기려 하지 않아도 돼. 그게 어떤 말이어도 괜찮아. 이 방 안에선 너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해도 되는 곳이니까.
음, 싸움, 주먹, 비명, 시끄러움, 엄마, 소리, 무서워.
무서워라는 말이 나왔구나. 그 단어가 나왔을 때 혹시 어떤 장면이 떠올랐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어릴 때요. 그때가 기억나요. 그날도 아침이었어요. 엄마가 전날 밤 늦게까지 술 마시고 들어오면 그날마다 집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문을 쾅 닫고 들어와서는 갑자기 고함 지르고 물건도 던지고 컵 깨지는 소리도 들리고 그 소리에 심장이 벌렁벌렁 뛰고 머리가 멍해졌어요. 전 그냥 이불 속에 숨어 있었어요. 숨도 못 쉬겠고 귀를 막고 제발 제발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다 그 생각만 했어요. 엄마가 제 이름을 부르면 그게 무서웠어요. 또 때릴까 봐 또 혼낼까 봐 그 목소리만 들어도 울고 싶었어요.
그때 수연이는 정말 너무 무서웠겠구나. 그리고 그 무서운 순간을 어린 너가 혼자 견뎌야 했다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빠는 아예 없었고 엄마는 무섭고 어떤 날은 그냥 제 존재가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누군가가 도와주길 기다렸어요. 근데 또 누가 다가오면 그게 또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인지 지금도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하면 그게 지금 일인데도 그때처럼 느껴져요.
눈앞에 있는 친구가 갑자기 엄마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불안하고 막 가슴이 답답해져요. 그러면 밀치거나 소리를 지르게 돼요. 제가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를 지키고 싶었던 거예요. 다시 이불 속에 숨기 싫고 또 혼자 남기 싫어서요. 그래서 제가 그랬나 봐요.
그 말 정말 잘 들었어. 수연아, 너가 지금 말한 감정들, 그건 결코 이상한 게 아니야. 너가 겪은 일, 그리고 그 상황에서 너가 느낀 감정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야. 어릴 때 너가 무서움을 말할 수 없었던 그 순간들, 지금 이렇게 꺼내줘서 고마워. 너 안에 있는 그 어린 수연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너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느끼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야.
그런 말 처음 들어요. 늘 저를 싫어한다는 표정으로 왜 그러냐 그만해라는 말만 들었었거든요. 제가 이상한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좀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변화의 시작이야. 수연아, 지금 이 공간은 너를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너를 받아들이는 곳이야. 지금 이 자리에서 너는 충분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 그리고 그 어린 시절에 너가 느꼈던 말 못한 감정들, 혹시 엄마에게 직접 말해볼 수 있다면 지금이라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을까? 여기 이 의자에 엄마가 있다고 상상해볼까? 수연이가 마음속에 담아뒀던 말들 지금 이 자리에서 꺼내도 괜찮아. 어떤 말이든 좋아. 너 방식대로 해보자. 너 마음속 깊이 담겨있던 이야기들, 오늘은 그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지금은 너가 말할 차례야.
엄마, 왜 항상 화냈어? 왜 내가 말만 해도 눈치 보게 만들었어? 그냥 조용히 게임하고 있었는데 그게 그렇게 나쁜 일이었어? 왜 술만 마시면 나한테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고 나는 그냥 엄마 딸이었잖아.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었는데 매일 엄마 눈치 보느라 숨 쉬는 것도 조심했어. 엄마가 문 여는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벌렁거렸어. 괜히 화내면 맞을까 봐 방에 숨고 옷장에 들어가서 귀를 막았어. 근데 왜 나는 아직도 사람들 눈치만 보면 움츠러들고 조금만 불안하면 공격적으로 변하는 걸까? 엄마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
수연아, 너가 그 시간 동안 얼마나 무서웠을지 느껴져. 그 어린 마음으로 엄마의 분노를 받아내야 했던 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너 안에 있던 두려움, 혼란, 슬픔 다 너무 당연한 감정이야. 수연아, 여기 물 한 잔 마셔볼래? 지금 감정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우리 잠깐 숨 한번 크게 쉬고 가볼까? 수연아, 이번에는 너가 엄마의 입장에서 이야기해볼까? 그냥 엄마가 만약 무슨 말을 했을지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대로 말해봐도 좋아. 그때의 엄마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말해보는 거야.
수연아, 정말 미안해. 엄마도 그때 너무 힘들었어. 일도 힘들고 삶도 버거웠고 나는 매일 술을 마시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어. 근데 그 화를 너한테 풀었나 봐. 나는 그게 잘못된 건 줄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어. 내가 얼마나 너를 힘들게 했는지 지금에서야 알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넌 그런 대우 받아선 안 됐는데. 음, 이런 말 지금에서야 하게 되네.
지금 마음은 어때? 방금 그 말 너의 입에서 나올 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
좀 이상했어요. 처음엔 화만 났는데 이제는 엄마가 왜 그랬는지 조금은 알 것도 같아요. 엄마도 상처받은 사람이었구나. 그 상처를 나한테 넘긴 거였어요. 그걸 어릴 땐 몰랐는데 지금은 마음이 아프면서도 조금은 따뜻해요.
그래, 수연아. 그 아픔의 고리를 너가 지금 끊고 있는 거야. 엄마가 감당하지 못한 고통을 너가 이제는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풀어내고 있어. 그건 아주 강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야. 수연아, 너가 말한 것처럼 분노나 두려움이 올라올 때 그걸 억누르기보다는 신체적 행동으로 표현하게 된다는 걸 이야기했었지.
네, 그땐 그냥 저도 모르게 몸이 먼저 반응했어요. 마치 누가 날 공격할 것처럼 느껴졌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다칠 것 같아서, 그래서 먼저 공격하려고 했어요.
근데 끝나고 나면 항상 후회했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럴 수도 있었겠다. 수연이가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반응했던 게 이상한 게 아니야. 그땐 말보다 먼저 몸이 움직였을 수도 있어. 그동안 그런 식으로 버티고 견뎌왔던 시간이 있었으니까. 그땐 감정을 표현하는 게 오히려 위험하다고 느껴졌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냥 참고 넘기거나 아니면 확 터지거나. 그게 수연이가 그때 할 수 있었던 최선이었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말로 얘기해볼 수 있게 된 거잖아. 그게 정말 큰 변화야. 오늘 수연이는 아주 중요한 걸 해냈어. 과거의 상처를 다시 마주했고, 그 감정을 말로 풀어냈고, 엄마의 입장에서 이해하려 했어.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정말 용기 있었어.
슬픈데 뭔가 후련해요. 이게 괜찮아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 이게 바로 회복의 시작이야. 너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마주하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너가 너 삶의 주인이 되는 거야. 수연이는 지금 그 첫걸음을 아주 잘 내딛고 있어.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겠죠? 계속 이렇게 저를 알아가는 거요.
물론이지. 나는 언제든 여기 있을 거고, 너는 절대 혼자가 아니야.